이 분에 이 분에다가도 까야지. 아, 아니구나. 지금
잘 되겠지?
에이, 호영뽀랑 가는데 잘 못하면 문제 있지. 이게.
가자.
어차피 위장자 다 보면서 할 거잖아요.
에, 위장도 다 보면서 할 거예요.
그럼 상관없지.
아이, 아이. 아, 뭐 최대한 버텨봐. 아, 버티다가 또 아침에 또 씨발 손님들한테 전화 오면은 또 카 존나 머리 터지는 것 같은데.
와, 눈앞에 있다고? <laughs>
저걸 참는다고?
어, 잠깐만, 위장도 없다, 위장도 없다. 나이스, 나이스. 어, 배토 좋은데?
좋네.
잠깐만, 마리오 안 켜도 되는데, 지금?
왜요? 어차피, 어차피 들어갈 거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입장하고.
상관없어.
아니, 아니, 상관 있어.
왜, 왜, 왜? 뭐가 상관있어요?
그거 잘 봐줘, 주사기.
네.
아, 내가,
나, 나, 나 뛰었어.
아니, 아니, 악마, 악마, 싸가지 싸가지 존나 주네. 야, 악마, 씨발, 씨발아.
<laughs> 무시해버리는데.
야, 재규, 재규.
네.
씨발, 누가 형한테 그거 뭐야, 대출 주래.
잠깐만요, 집중 좀, 집중 좀 할게요.
어, 근데 재정, 재정문인데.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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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니 전문이야?
눈치, 눈치.
그 니 전문이지, 그거 씨발, 누구 전문이야?
<clears throat>
왜 입장하고 달라는 거예요? 모르겠네.
그래야 더 마리오 길게 쓰니까.
좀 그런데.
아, 이, 이게 제가 고스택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아, 이거 매수 달라고 했는데, 이거 씨발, 존나 이거 매수.
내가 너무 약해.
중매, 중매, 중매주네, 다행이다.
약하다고?
와, 뭐야 방금?
약해서 일 초라도 길게 끌라고?
<laughs> 네.
아, 알았어.
잠깐만, 너무 아파.
그렇게 해드릴게.
싸가지 뒤지게 없게 형은, 형한테 눈치나 주고, 씨발, 그냥 확.
그런 거 같은데?
뭘 그래, 너는, 씨발아.
저요?
와.
아, 저 지금 여기 동생이랑 얘기한 건데?
증거, 증거.
증거 일 호 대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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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언 자제. 나 그거 뭐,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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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폭분된다.
<laughs> 왜요? 증거 일 호 왜요?
나 그런 거 안 좋아해.
예민한다라고?
어, 예민한, 예민한, 예민한 자들은 자제해줘.
오우야.
많이 느리네요?
그러게요.
예.
할 말이 없네.
씨발.
퍼즈 안 하나? 퍼즈 퍼즈 안 하려나? 퍼즈? 먹으면은
코마 해줄까요?
어, 딱히?
아, 필요해 보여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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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줄게요.
어우, 됐다. 어우, 됐다.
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왜 이렇게 처량하지?
아, 뭐야. 삼 점 삼인가 그럴걸요, 호행보가?
아니, 내가 처량해. 내가 <laughs> 버퍼는 문제가 없는데 내가 처량해.
아,
야, 매분 좋네.
맵이라도 좋았어, 다행이지.
아, 좀만 길 좀 뚫을게요. 어우, 좋아라. 아, 다시 할게요.
이거 위장자 안 먹어?
아, 위장자, 아, 있구나. 아, 있네.
네, 위장, 위장, 위장 보고.
아, 있네.
아니, <laughs> 일 층에 위장자 없다고 좋아했잖아요, 당신이.
아,
클리드 욕먹은 건 잘했다 이거.
아, 맵이 안 좋았네.
아, 씨.
다음 용 못 먹을 것 같은데.
뭐야?
근데 그래도 뭐 스킬 같은 거
가자.
이거 알려줘. 있다, 이거.
effort.
이거 계신. 네, 설마, 그러기 해줘야 되는 건 아니죠? 그건 좀 선 넘지. 알죠.
미안해요.
그러기를 해줘야 된다고?
터졌네.
손님 어벤져스야, 무슨.
미안하다, 주야 다 터졌다.
저한테 미안할 건 없긴 해요, 솔직히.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야, 너 계좌에 돈 있냐?
그죠?
아, 나 삼십만 원만 해주라, 내일 줄게. 계좌에 돈이 없다.
어우야.
아니, 어디서도 내야 돼서 내일 씨발 은행 가야 돼.
이거 에스, 에스라 잡아지?
화이팅!
화이팅!
하나 줘?
어, 씨발, 실수로 오십팔 뻔했다.
<laughs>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아, 큐미네?
다 채워진 거 맞?
저 코마 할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다 맞춰졌네.
예, 코마, 코마 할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 코인 아니긴 한데, 좀, 조금 극혐이네요.
그러니까 그 공룡 맨 처음에 taming 하거나 공룡하잖아. 처음 그 잡힌 그 레벨에서 구십구 렙만 올라.
한번 코마예요.
아, 바로 됐네?
그래서
씨발, 각성이 풀리면서 딜 안 들어옴.
바로 됐어요?
어,
이게 빠른.
안 줄, 안 줘. 아, 근데 이거, 이거, 니, 니 거에 들어가 있지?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직 아니야.
뭘 안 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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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지금 출근 바로 하면 되는 건가?
초반 레벨이 사백, 사백
내가, 씨발, 가지고, 아,
나이스. 스트리밍 나이스.
아, 올라가. 사백 사백짜리랑 막 레벨
헬스, 헬스.
화, 아, 아, 근데 이게 또 열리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진짜 이거 하면은 내가 또, 또 그렇게 얘기하면 절대 해주지 마. 얼마가 됐든 간에. 알았지?
당신이 조질 것 같아요.
네.
그로기 피터 나올 것 같아. 그로기 피터 나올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해달라고 하면 보부한테 이를게요.
아,
어, 어, 어.
나 안 돼.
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 해주세요. 아, 뭐야! 아,
구십구 올린 레벨 아니라 맨 처음 그 태어난 그 레벨.
실망이야.
아, 씨발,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거기, 거기 레벨에서 보면은 사람들이 막 기가 막 오백 년 넘어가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
아,
살살해요, 살살.
아니, 아니, 못할 거야. 아, 화, 화나서 안 돼.
야생인데.
이제 없죠?